최승경이 현재 몸무게를 공개해 화제다. 이십구일 개그맨 겸 배우 최승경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곧 있을 건강검진. 두 주 만에 오 킬로그램 딱 감량. 세상 마음먹는 대로 된 건 담배 끊고 사십이 킬로그램 뺀 것. 이라는 글과 함께 몸무게 인증 사진을 공개했다. 공개된 사진 속 그는 체중계 위에서 인증샷을 찍고 있다. 그의 현재 몸무게는 팔십팔 점 육오 킬로그램. 과거 그는 다이어트를 통해 사십이 킬로그램을 감량해 화제가 된 바 있다. 한편 최승경 임채원 부부는 지난해 방송된 엠비씨 공부가 뭐니? 에 출연해 화제가 된 바 있다.